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 김성일 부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에서 가장 혁신적인 대학교 1위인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담당자분 모셨는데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ASU, Arizona State University 소개하러 온 로렌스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제가 좀 전에 가장 혁신적인 대학교 1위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 학교가 사실 최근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인기를 굉장히 많이 누리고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 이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ASU는 그 US 뉴스 랭킹 기준으로 전미 랭킹 105위에 랭크된 미국의 상위권 주립대학교입니다.
네. 네.
특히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혁신대학교 순위에서는 MIT나 스탠포드를 제치고 전미 1위를 할 정도로 경쟁력 있는 학교입니다.
와우. <laughs> 네.
특징적인 것은 이제 수업이 실습 위주로 프로젝트 수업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이거든요.
음, 네.
또한 재학생 숫자가 무려 14만 명으로 미국 내에서도 동문 파워가 어마어마하고 국내에도 동문이 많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네.
마지막으로 ASU가 이러한 많은 학생들을 기반으로 재단이 매우 커서 많은 장학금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가성비 학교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음. 사실 뭐 보통 미국의 주립대학교들이 장학금을 거의 기회가 없는데 이 학교는 또 국제학생들한테도 장학금을 주는 좀 참 좋은 학교이긴 하네요.
그쵸.
<laughs> 네.
네.
이 학교가 사실 애리조나, 저희가 또 애리조나에 대한 이미지를 떠올렸을 때 굉장히 더울 것 같긴 하지만 이 학교가 위치한 곳의 특징과 주변 특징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 소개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그 애리조나주는 캘리포니아 바로 옆에 있는 주인데 이제 주도는 피닉스예요.
네. 피닉스.
예, 이 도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연중 맑은 기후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무려 1년에 360일이 맑다고 합니다.
네네. 음. 아.
그럼 많이 덥지 않냐 이런 질문도 자주 받는데 이게 햇살은 좀 뜨거우나 약간 습도가 거의 없는 한국의 여름과는 완전 다르게 약간 좀 뽀송뽀송한 그런 날씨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또한 이 피닉스 자체가 최근에 미국 도시들 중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 중 하나이거든요.
음,
그 이유는 이제 법인세가 낮아서 글로벌 회사 혹은 스타트업들이 많이 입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음, 음,
대표적인 회사로는 인텔, 아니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같은 회사들이 있고 최근에는 뭐 TSMC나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기업들이 이제 공장을 짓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IT나 반도체 이런 쪽이 아무래도 건조하니까 그렇게 좀 발전이 많이 됐긴 했네요.
그렇죠. 네, 법인세도 굉장히 많이 인하를 해주고 네, 또한 이제 스포츠가 매우 유명한 도시라서 야구, 골프, 미식축구 같은 다양한 스포츠도 접할 기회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네. 네. 음. 네. 사실 이 학교가 종합대학이고 주립대학교라서 전공이 굉장히 사실 많을 것 같긴 한데 특별히 한국 학생이나 아니면은 특별히 추천할 만한 전공, 어떤 전공이 있을까요?
음. 네, 가장 첫 번째로는 항공 전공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파일럿 혹은 항공 정비사를 꿈꾸는 학생들한테는 최적화된 그런 학교입니다.
네. 그렇죠. 아까 360일 동안 계속 맑으니까 비행항 훈련하기에 너무 최적의 환경이긴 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또 학교 캠퍼스 바로 옆에 이제 실습장이 위치하고 있어서 실습 위주의 수업이 가능합니다.
네.
또한 이 학과가 STEM 학과로 이제 분류가 되어서 올해부터 장학금이 최대 18,500달러까지 매년 나오는 학과입니다.
음,
두 번째로는 이제 비즈니스 전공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 국제 물류 경영학과가 굉장히 유명하고 이 학과는 전 세계 top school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음. 어.
학교 웹사이트를 통해서 뭐 텍스트론 같은 그런 글로벌 기업 인턴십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사실 ASU라고 떠올랐을 때 가장 유명한 게 비즈니스 전공이긴 하거든요. 아마 미국 랭킹에서도 거의 20위권이기 때문에 ASU, 그 다음에 비즈니스.
네.
근데 그 중에서도 물류학과, 굉장히 좋네요. <laughs> 그 다음에는 어떤 전공이 좀 인기 있을까요?
네. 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그래픽 디자인과 같은 미술 전공이 유명합니다.
음,
이 전공의 가장 큰 장점은 무려 포트폴리오가 없이 지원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네.
아마 아트 유학을 좀 늦게 준비하신 분들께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미국의 사립 미대를 가려면은 포트폴리오 준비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발생하는데 이 학교는 일단은 포트폴리오 없이 지원 가능하니까 굉장히 시간적으로 비용적으로 절감이 되긴 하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 학교가 그러면 주립대학교고 또 랭킹이 사실 뭐 낮은 학교는 아니기 때문에 입학 조건 좀 까다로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입학 조건은 어떨까요?
음. 네, 그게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일 텐데요.
네.
그래서 내신 등급으로 따지면 이제 3등급 혹은 4등급 정도면 이제 다이렉트로 입학이 가능하며 내신 4등급 이하 학생들도 입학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음, 그래요? 네. 6등급도 가능한가요?
6등급 가능합니다.
<laughs> 네.
어떻게 가능하냐 하면 바로 그 pathway 과정을 통해서 입학 오퍼를 받을 기회가 있어요.
음, 네.
Pathway 기간 동안 이제 추가적인 영어 수업을 듣고 그리고 똑같은 과정을 이제 현지 학생들과 교양 수업을 같이 들으면서 이제 1학년을 마치면 본 과정으로 입학이 가능합니다.
음. 그러면 기간이 더 늘어나는 거 아닌가요?
아, pathway 과정을 통해서 입학한다고 해서 학업 기간이 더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
네.
지원할 때 내신 성적에 따라서 4개월짜리 one term pathway를 듣거나 혹은 12개월짜리 3term pathway를 통해서 오퍼를 받게 되고 pathway 과정 후에 각각 1학년 2학기 그리고 2학년으로 합류가 가능합니다.
음, 음.
추가적으로 영어 수업을 더 듣는 개념이기 때문에 기간 자체가 늘어나진 않습니다.
대신에 수업은 조금 더 늘어날 수는 있긴 하겠.
그렇죠.
네네. 이 학교가 사실 처음에 또 장학금의 기회를 굉장히 많이 주는 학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은 국제 학생들이 어떻게 해야지 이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지 그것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ASU 장학금 산정 기준은 일단 내신 성적 그리고 영어 성적을 합쳐서 결정이 됩니다.
음,
최대한 높은 영어 성적을 제출한다면 이제 또 기회가 더 많겠죠.
음. 그러면 혹시 뭐 에세이나 뭐 추천서 이런 건 필요 없나요?
아, 그런 거는 필요 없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1년 학비가 이제 약 32,000달러 정도 되는 학교인데, 이제 캠퍼스별로 올해부터 최대 매년 18,500달러까지 장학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이를 4년 동안 한번 계산해보면은 총 74,000달러. 한화로 따지면 한 약 1억 원 정도 장학금으로 세이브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와우. 아까 말씀하셨던 그 Pathway 학생들, 그 학생은 내신 등급이 조금 낮아서 사실 입학은 하긴 했는데 혹시 이 학생들한테도 장학금의 기회가 있을까요?
아, 있습니다.
<laughs>
네. Pathway 성적에 따라서 이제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네.
이 학교가 굉장히 사실 유명한 명문 주립대학교고 또 한국 학생들한테도 인기가 있는 많은 학교인데 특별히 어떤 학생들한테 이 학교를 추천하면 좋을지 그 부분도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항공 전공, 그리고 비즈니스 전공, 그리고 이제 뭐 미술 관련 전공에 지원하고 싶은 학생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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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로는 합리적인 학비와 내가 풍부한 장학금 혜택을 누리고 싶다, 가성비 좋은 좋은 학교를 가고 싶다 하면은 ASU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이거 학교 학비 장학금을 받더라도 사실 비용이 만만치 않은데 혹시 그 외에도 추가적으로 더 경제적으로 이 학교를 다닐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정말 이건 정말 경제적으로 ASU에 입학하시고 싶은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꿀팁이 한 가지 있습니다.
네.
바로 ASU의 캠퍼스 중에서 레이크 하바수 캠퍼스라고 있거든요.
네.
거기는 국제 학생들도 미국 학생처럼 매년 약 11,000달러 정도의 학비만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와. <laughs> 네네.
이게 정말 극강의 가성비 유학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네.
그냥 한국 대학교 학비와 비슷한 금액으로 유학을 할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있어서.
음, 네네네. 거기에서 또 장학금까지.
그렇죠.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뭐 1,000만 원 정도 혹은 그 정도 언더로 이제 더 저렴하게 ASU를 진학할 수 있습니다.
음. 자, 오늘은 저희가 미국에서 가장 혁신적인 대학교, 그리고 최근에 한국 학생들한테 인기 있는 장학금이 많이 주어지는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이 학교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저희 해연유학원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